와우 친구들. 아따기 아저씨. 연습 눌러서 여러 마리 켜놓고 좌우 무빙하면서 헤드 까보라고? 아, 어렵다. 아, 어렵다. 왼손 어려워. 오창 어떻게 키는데? 이게 무슨 거야? 파란 것 때문에 브레이킹이 안 걸렸다는 거고, 노란색 계속 튀는데? 너무 어렵다. 만세 브레이킹이 뭐예요 대체? 만세 브레이킹이? 나는 지금 그 좌우 좌우 이걸로 하고 있긴 한데 이거 너무 어렵나? 그냥 멈춰 쓰면 안 돼? 멈춰서? 멈춰서 맞다이. 멈춰서 앉아서 조, 줌하고 맞다이. 멈춰서 줌하고 맞다이. 이거 이렇게 하면 안 돼? 난 이게 좋은데. 캐릭터 픽만 하고 화장실 좀 갔다 올게요.
여기 회복 중이야.
설에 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잡았고.
무결점 플레이.
요동봇 준비.
궁, 나 이거 나 얘 개코 궁극기 한 번만 맞춰보고 싶어. 나 한 번도 못 맞춰봐.
재장전 중. 가자 가자.
가서 맛 좀 보여줘.
발견.
여기 이놈아.
요동봇이 잡았어. 편히 쉬어.
병신.
이쪽이야.
스파이크를 설치해.
간다. C의 적 발견.
아, 뒷방이네.
재장전 중.
스파이크 설치 완료. 고마워 친구.
조심해.
아, 둘 다 앉는 거 뭐야?
아군이 한 명 남았.
진짜 에바야.
감아라. 궁극기 준비.
아니, 뉴비를 그냥 안고 난사야. 미치겠어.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잡았.
클럿.
못할 거라는
하하, 진짜. 왜 이렇게 잘해, 강찬마.
수비팀 승리.
아, 근데 신속은 약간 그, 아, 너무 빨리 끝나긴 한다. 일 게임으로 가야죠. 컷.
껌이지.
클럿.
좋아, 가자.
이지, 이지. 아! 아이, 뭐해.
수비팀 승리.
그래.
아, 이번 판 좀 잘 풀렸는데. 아, 이걸 그냥 나가버리네. 아, 진짜. 아, 아, 또 나갔네. 아, 이런.
수비팀
아, 진짜 개노잼이네 이 새끼들.
수비팀 승리.
아니 사 대 삼인데 서렌을 한다고? 아시아 서버 가자고요? 아시아 서버 하려면은 브이피엔을 깔라 그랬지. 님들 기왕 이렇게 된 거 서프샤크 광고 한번 하고 갈까요? 자, 이 방송은 서프샤크 후원을 받고 있다는 점을 여러분들에게 이야기를 드리고 가겠습니다. 자, 서프샤크는 뛰어난 보안을 자랑하는 서프샤크 브이피엔을 지원하고 있어가지고 아이피 주소, 검색 기록, 세션 정보를 전혀 수집하지 않는 no log 정책을 유지하는 한편 무제한 동시 접속을 통해서 일관적인 서비스 품질을 제공하는 브이피엔입니다. 자, 게임을 할 때 외국 서버를 이용할 때, 예를 들면 발로란트 아시아 서버를 할 때 브이피엔을 사용하시면 좀 더 낮은 핑으로 게임을 좀 더 안정적으로 플레이할 수 있다는 점, 또 그리고 국가별로 한정된 콘텐츠를 제한 없이 볼 수 있다는 점이 장점입니다. 자, 그리고 이제 여행 예약 같은 거 할 때도 국가별로 이제 다른 프로모션이 있으니까 이럴 때 서프샤크를 이용하시면 되게 저렴하게 여행도 갈 수 있다는 점, 추가적으로 삼십 일 동안 사용해보고 마음에 들지 않는다면 전액 환불이 가능하다고 하고, 아래 이 링크로 이용하시면 온라인에서 최고로 할인된 프로모션가로 이용할 수 있게 됩니다. 저희 방송에 지원해주시는 분들 감사합니다. 일단 서프샤크를 나도 들어가서 삼십 일짜리 결제해야겠다. 지갑 좀 가지고 오겠습니다. 자, 연결돼서 여기 어디로 가? 일본? 도쿄로 했고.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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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뭐야? 번역 좀 해주세요, 일본놈들, 씹덕님들. 구글 번역? 어, 한글로, 한글로 해야 되나? 캉찬용으로 해야 되나? 캉찬용으로 해야 돼? 아니면 이거 계정 아이디인가? 계정 아이디 찬용 구구구구로 하자. 비밀번호, 비밀번호, 비밀번호. <laughs> 몇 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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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년. 달달달달달달달 시월달 지금 가입하세요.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비밀은 없다. 죽음도 냉정한 거야. 연못 여동못 준비 완료.
Nice nice. Aim이 근데 뭐 헤드라인 조준하고 적 보이면 쏘는 거 뭐 그거 말고 뭐 더 있습니까, 이 게임이.
처치 완료. 준비 완료.
와, 에반데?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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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Good. Good job. Nice. 이렇게 쳐주네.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까비. 아, 그 잘해. Nice try. My bad. 어, my bad, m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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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d, my bad. 착해, 착해.
아이 씹새끼 진짜. 아.
무결점 플레이.
어, 잘해 잘해. 확실히 잘해.
공격팀 승리.
얘가 일 선인 거야 피닉스? 일 점 오 선이라고? 근데 내 앞에 가는 애 있으면 내가 그 새끼 거의 무조건 눈뽕 시키잖아. 아, 그렇게 전략적으로 가는 거구나. 그냥 제트나 레이즈 이런 애들이 돌진해서 어그로 끌어주고 나머지가 들어가는 그런 느낌? 제트 한번 들어가봐. 가봐 한번 제트야.
드론 간다. 여기야.
아, 무슨 세 명이 있어요? 아니 이 새끼 오멘 개트롤인데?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 에바지 얘들아.
클럿.
달려야겠다. 어, 궁 쓰고.
좋아, 가자.
아, 가서 잡아 얘들아.
쪽 정찰 중.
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아,
함정 발각.
피닉스가 달려들면 따라와야지 얘들아. 아, 그것도 모르나? 답답하네.
이거 너무 재밌잖아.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쉬운데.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세 명 처치.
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오, 와, 챔버.
장치 준비 완료. 항이요. 야, 올라간다.
아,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와.
삼십 초 남았습니다.
<laughs>
무결점 플레이.
이에 족발게. 적 포착.
아,
무결점 플레이.
으 my god.
공격팀 승리.
헤드 슈터로 살아가는 것도 쉽지 않다 진짜. 아, 나는 사람 적 만나면 그걸 못하겠어. 그 무빙 샷 못 때리겠어. 그냥 그냥 멈춰서 쏴. 멈춰 쏴 말고는 아무것도 못하겠네. 근데 브레이킹은 뭔지는 알아요. 서든 어택 할 때 티알지 쓰려면 브레이킹 했어야 됐거든. 기본이야 기본. 근데 이 게임은 뭐 계속 해야 되니까 이게 만나면 일단 상대편 맞추기가 어려워가지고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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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집중하느냐고 왼손에 그 뭔가 의식이 안 가. 그쪽으로 의식의 흐름이 그쪽으로 가지를 않아. 이거 방금 어땠어? 방금 브레이킹 어땠는데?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으, 한 대 박았다. 아, 헤드 맞았네. 오! 스펙터, 스펙터 들고 개돌 가자. 어디로 개돌 갈까? 아니야, 아니야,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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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좋아, 가자.
스파이크가 중앙에 떨어졌습니다.
갈겨, 갈겨.
조심해. 펑! 펑이요.
어! 까비, 까비. 일 인분 했어. 어, 아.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니, 뭐야. 아, 이렇게 했는데? 이 정도 했는데? 이렇게 칼 들고 다녀도 되는 거야? 그렇게 확신이 있어? 상대방이 없는 걸?
이 형이 뉴비가 아니라 이 형 뉴비 탐방하려고 발로란트 하는 것 같다.
삼십 초 남았습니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오오오, 좋아, 좋아, 좋아. 스카이가, 쟤네들 에이스가 스카이라고.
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십 초 남았습니다.
아,
눈 가려라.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와, 삥 까고 너무 늦게 나간다고? 아, 까자마자 나가야 되는데 내가 총을 갈아 낀 다음에 가서 그런가?
무결점 플레이.
삥을 까고 그냥 총이 장착되기 전에 그냥 달려야 되는 건가?
공수교대전.
한번 해보자, 그렇게.
펑이요.
아, 안끼 진짜.
궁극기가 준비됐어.
큐 빨어. 아이고. <laughs> 리얼 뉴비춤. 아, 뉴비 역할은 난데 왜 이래 얘들아.
넌 끝이야. 궁극기 준비 완료.
악몽을 선사하마! 한 명 찾았.
아, 뭐야 이거. 아, 씨. 아, 제발 하나 교환해줘.
뒤에
아, 상대편 에이스 자꾸 자꾸 허탈하게 죽네.
어디에 있지?
어, 뒤에 뒤에. 야야야야야, 어, 어, 아니 우리 팀 어디를 보고 있는 거야 여기.
재장전 중. 아군이 한 명 남았.
어? 오른쪽? 오른쪽? 아니? <laughs> 아, 미치겠다 진짜. 아니 자기의 옆구리를 맞고 있는데, 아, 이건 아니지. 가면은 아우 죄송합니다. 아우 미안합니다. 아우 죄송합니다. 이것만 할 때.
연막탄 투하.
다수의 적 포착.
연막 투하한다.
어, 뭐야. 개뽀샷, 개뽀록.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둘 닦았어요. 어허. 이 맵은 또 저지가 또 쓸만하거든. 범죄 한번 저지르죠.
연막 투하.
들어와봐. 다섯 명 다 잡아줄게. 약간.
연막탄 투하.
그가 설치되었습니다.
재장전 중. 내가 찾아주마.
어딨어, 어딨어, 어딨어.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 까비. 하... 갈겨 그냥.
해체 우어 설치하는 적에게 쏘는 방법도 있음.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나이스. 와, 와,
바위지만
이걸 못 잡아? 아, 그 칼 들고 뛰댕기는 거 잡기가 너무 빡세네.
공수 교대.
아, 이게 초탄이 안 맞으면은, 초탄이 안 맞으면 무빙 샷을 땡겨야 되는데, 초탄이 안 맞으면 자꾸 에임이 내려가게 난사로 잡고 싶어가지고.
놈들을 처치.
헤븐이 아니네.
폭풍의 눈이 멀어.
궁극기 준비 완료.
이 총은 뭐야?
잘 가라.
재미있었어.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세 번째.
아, 이걸 못 맞춰. 아,
꿈이 끝난 것 같아.
재장전 중.
아, 아, 나 몸빵 싫어. 몸빵 싫어. 아, 몸빵 싫어. 뭐야? 월 샷이. 오케이.
아직 죽기엔 이르지. 궁극기가 준비됐다.
새끼.
하늘이 열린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 뭐야. 아, 씨. 분신을 때렸네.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와, 쟤 근데 잘하긴 한다.
클럿.
이분 요즘 너무 야하네요.
재장전 중.
받아라, 개새끼야. 와, 있었어. 아, 이 새끼 또라이야. 아, 저 잡아줘야지 좀. 아니, 불을 버티고 있잖아요.
좋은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야야야, 아, 아, 아. 아, 개유, 개, 아우, 씨발, 존나 못하네. 아우, 진짜. 아,
수비팀 승리.
정글 차이, 정글 차이, 아니 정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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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이, 정글 차이, 정글 차이, 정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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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이. This is.